미친 성능 보세요. 최고의 게이밍 모니터. 델의 에프에이치디 에일리언웨어 아이피에스 게이밍 모니터 에이더블유 이칠이사 에이치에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의 삼백육십 헤르츠의 놀라운 화면 재생 빈도를 자랑해요. 게이밍에 최적화된 성능을 보여주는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해 화질도 뛰어나죠. 특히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기는 분들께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설치 난이도도 낮아 쉽게 셋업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국어 설정이 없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컴퓨터 사양을 잘 고려해서 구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델 큐에이치디 에일리언웨어 큐디 올레드 삼백육십 헤르츠 영 점 영삼 밀리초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모니터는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자랑하며 삼백육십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게임을 더욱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올레드 패널을 사용해 색감이 뛰어나고 응답 속도가 영 점 영삼 밀리초로 거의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액션 게임에서 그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디자인 또한 에일리언웨어 특유의 미래지향적 느낌을 잘 살리고 있어서 게이밍 환경에 딱 어울립니다. 설치도 간편하다고 하니 여러분도 쉽게 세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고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이 모니터는 진정한 게이머를 위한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델의 큐에이치디 에일리언웨어 이백사십 헤르츠 이백팔십 헤르츠 일 밀리초 아이피에스 나노 게이밍 모니터 모델 에이더블유 이칠이삼디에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아이피에스 나노 기술로 뛰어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 주사율이 무려 이백팔십 헤르츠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하죠. 응답 속도도 일 밀리초로 아주 빠르니 잔상 걱정 없이 쾌적한 게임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에일리언웨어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느낌으로 알지비 조명 기능까지 있어 gaming setup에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포트와 유에스비 허브 기능 덕분에 여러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함까지 챙겼습니다. 이 모니터는 정말 게이머라면 꼭 고려해야 할 제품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